아, 눌렀나? 아, 눌렀네. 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쪼아쪼아입니다. 살이 빠졌어요. 어떻게 뺐냐면 모르겠어요. 왜 빠졌는지 모르겠어요. 분명 나 많이 먹었는데. 156, 키가 156이란 건 구라예요. 거짓말. 아, 귤이 다 먹었네요. 아. 약간 고기가 좀 남았네요. 아, 고기가 남았어. 싸 먹어볼까? 냄새는 괜찮고. 상추 뭐 살아있나 봐. 아직 남아있네요. 어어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. 아, 놀라라. 뭐가 튀었어. 아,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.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싸 먹어야지. 고모가 오늘 미나리 주셨거든요. 안 그러셔도 되는데. 제가 미나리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며칠 동안 수육을 진짜 질리도록 먹은 것 같아요. 진짜 두 번 다시 먹고 싶긴 하는데 너무 질려가지고.
첫째 날은 너무 맛있어가지고 막 먹었지. 근데 둘째 날 되니까 손도 안 댔어. 나 둘째 날 되니까 도저히 손을 못 대더라고. 못 대겠더라고요. 마루야, 넌 안 돼. 너 살 빼야 되잖아. 마루가 지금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살이 엄청 쪘어요. 그래서 다이어트 시키려고 일부러 피하고 있어요. 나도 빠지고 마루도 빠졌어. 마루는 몇 킬로 빠졌냐면요, 9.1에서 지금 9.1에서 지금 한 8.7킬로인가? 둘째 마루 <laughs> 몸무게를 오픈하게 됐는데, 얘도 경각심을 가져야죠. 응? 직접 보지 않으셔서 그래요. 직접 보면요, 모든 강아지들을 두 배로 작아 보이게 한다니까. 저리가 먹지 마. 어? 먹으면 안 돼. 사료만 먹어. 알았어? 사료랑 물만 주고 있어요. 왜냐면 동물도 다 똑같아요. 살찌면 비만 오면 다 병이 오고 그래.
안 드셨네, 그거? 어?
부쉈어.
아루야, 너는 먹으면 안 돼. 알았어.
인도 뭐 만들지?
안 돼.
어? 한 가지, 니나 말은 한 가지 먹는다. 응. 이게 지금 바로 생각하고 있다.
마루 건강을 위해서라니까. 마루야, 먹으면 안 돼. 사루나 먹어. 밥 있잖아.
니는 그랬나?
이건 남겼는데 어떡해요. 안 먹고. 그래.
핑계는 좋다, 지금.
이걸 아빠가 많이 한 탓이지. 많이 사면 안 되는데.
응?
많이 사놓고 안 먹었잖아요.
그게 했나? 안 가, 그렇잖아. 너무 일찍